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알아볼 소식은 중대재해처벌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은 산업재해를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으로 규정하며 산재 예방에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형사처벌 외에도 기업의 경제적 불이익을 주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산업재해 사망사고 발생 기업에 대한 공공입찰 제한, 건설안전특별법 제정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업들은 중대재해처벌법에 더욱 철저히 대비하셔야 합니다. 특히 삼성생명의 단체보험은 기업의 배상 책임 증가에 대비할 수 있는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산업재해 발생 시 회사의 재정 부담을 줄이고 법적 리스크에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되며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 기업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최근 판결 동향을 살펴보면 법원은 중대재해처벌법의 입법 취지를 존중하여 사업장뿐 아니라 본사 차원의 안전보건 확보 의무 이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상시 근로자 5인 이상 사업장에도 중대재해처벌법이 전면 시행됨에 따라 중소, 영세기업 또한 중대재해에 대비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중대재해처벌법의 대법원 양형 기준에 따르면 사회의 회복에 대한 노력으로 단체보험 가입만으로도 감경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즉, 대법원 양형위원회의 2022년 3월 1일 시행에 따르면 감경 요소로 보험 가입은 피해 회복 노력의 일환으로 인정되어 대법원 양형 기준의 일반 양형인자인 상당한 피해 회복에 해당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단체보험 즉 기업재해보장보험은 기업의 리스크 해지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기업보험이오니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꼭 준비하셔야 합니다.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